십억밖에 안 해먹었는데요. 어머머머. 네, 안녕하세요. 맹꽁입니다. 중견 배우의 따뜻한 연기로 우리 많은 국민들의 사랑을 받아온 김형자, 씨에프스타로 인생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며 부와 명예를 얻었지만 그 뒤에 찾아온 것은 사기의 늪이었습니다. 과거에 동료 연예인에게 갯돈 사기를 당했던 경험을 방송에 출연해 털어놓았습니다. 과거에 갯돈을 사기치고 사라진 선배가 있다며 방송가 대부분 그 선배에게 많이 당했을 것이라며 분노를 했습니다. 첫 순번부터 마지막 순번까지 자기가 다 꿀꺽했다. 유명 가수였는데요. 사연을 털어놓았습니다. 장미화는 아마 다 기억하실 거다. 그 당시 정말 엄청 큰 사기였다. 제일 많이 당한 가수는 장미화였으니까. 여기저기 들려오는 소문과 진실을 알아본 결과 조사를 한 바에 따르면 김형자 갯돈을 들고 도망간 선배 연예인은 천구백칠십 년대 둘이 걸었네, 달구지 등 여러 히트곡을 발표한 정종숙이었습니다. 당시에 청담동에 달구지라는 카페를 운영하며 친분을 유지하던 정종숙, 그녀는 한마음회라는 친목회를 운영하며 동료 연예인들에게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정종숙은 연예인 이십여 명을 모아 갯돈을 모으려 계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바쁜 스케줄로 인해 갯돈만 내고 모임의 횟수가 적어졌습니다. 평소 금전관계가 깨끗한 정종숙을 신뢰하면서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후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정종숙은 십억 원의 갯돈을 챙겨 외국으로 도피한 것입니다. 외국 도피 직전에 자신의 운전기사 전세금까지 빌려갔을 정도로 치밀하고 계획적이었던 것입니다. 혜은이, 장미화, 김형자 등 톱 연예인 등 이십여 명이 되는데요. 가장 많은 갯돈을 부은 장미화는 말 그대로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당시 장미화는 삼 년간의 결혼 생활을 끝내고 이혼을 하면서 양육권을 가지는 조건으로 남편이 혼자 빚을 떠안았습니다. 장미화는 주말까지 밤낮 없이 밤무대를 뛰며 돈을 모았고 정종숙은 장미화가 그렇게 모은 전 재산을 들고 도망을 간 것입니다. 삼십 년 가까이 쉬지도 못하며 백억의 빚을 갚으며 살아왔다는 장미화.
캐나다로 도망간 정종숙은 끝까지 잡지 못하고 시간이 흘러 흘러 인터넷으로 인해 그녀의 근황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작은 식당을 하며 신앙생활과 함께 힘든 미국 생활을 잘 이겨나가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젊은 날의 아름다운 추억을 가슴에 간직하고 회상하며 살아가면 좋겠다. 기회가 되면 이 추억을 무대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다. 라는 말을 들으며 그녀의 너무도 뻔뻔스러운 인터뷰에 소름 돋는다는 말과 기가 차고 어이없다는 반응들로 화가 치솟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악마를 보았다의 짧은 대사로 나왔지만 탄탄한 연기로 주목을 받았던 윤채영. 주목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아 억대의 손해배상 소송에 휘말린 여배우, 악마를 보았다의 간호사 역으로 유명한 윤채영입니다. 이천십이 년 윤채영에게 삼억 오천만 원을 돌려달라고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람은 동료 배우 조동혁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구월 윤채영이 운영하던 커피 전문점에 이억 오천만 원을 투자하고 월 매출이 구천만 원이 넘고 대규모 프랜차이즈로 키울 생각이라고 말했었습니다. 직원들에게 월급 주기도 힘들 정도로 경영 악화에 시달리고 투자를 하면 매달 수익금의 이십오 퍼센트와 영업지원금 삼백만 원을 지급하겠다며 조동혁에게 투자를 유도한 윤채영과 윤채영의 언니. 조동혁은 이에 응하며 신사동 소재의 대형 커피숍에 투자를 합니다. 이억 오천만 원 투자를 하였으나 직원들에게 월급 주기도 힘들 정도로 경영 악화에 시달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조동혁은 수익 배당금도 제대로 지급받지 못했었는데요. 그런데 윤채영에게는 조동혁에게 알리지 않은 채무가 오억이나 있었습니다. 조동혁은 이에 사기라고 판단하고 고민하다 윤채영에게 손해배상 소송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억 원은 커피숍과 관계없는 개인적인 것으로 투자 사기가 아니라고 강력히 반박했지만 그런데 재판부는 조동혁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오억 원이 개인 채무라 하더라도 계약 체결 당시 조동혁에게 이를 알리지 않았다면 조동혁은 기망행위로 인해 손해를 입었으므로 투자금을 돌려받을 의무가 있다고 했습니다. 또 경영 상태를 속여 투자금을 받아내는 것은 상의도 없이 월 오백만 원을 넘는 비용을 지출하는 등 계약을 위반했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해서 윤채영은 조동혁에게 이억 칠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일부 승소 판결이 내려져 윤채영은 동료 배우가 땀 흘려 번 돈을 갈취했다는 혐의를 벗지 않고서는 도저히 배우의 길로 갈 수 없다. 이에 억울함을 호소하며 항소를 했다 하지만 이심에서도 윤채영이 조동혁에게 이억 칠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원심과 동일한 판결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조동혁은 드라마 별도 달도 따줄게, 브레인, 영화 애인, 펜트하우스 코끼리 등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윤채영은 악마를 보았다와 주몽에 출연해 얼굴을 알려졌지만 현재 배우 활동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많은 분들이 땀 흘려 일한 노력의 대가를 이용해 내 개인의 이익을 보려고 끌어들인다면 피해를 보는 당사자는 평생 마음고생으로 굉장히 힘든 시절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정당한 노력에 정당한 방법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